다 달아요 그냥.
그, 저, 저 초에다 불 붙여주시고 어머니 이렇게 같이. 이 거꾸로 보니까 여덟 살이네. 예? 여덟 살. 예? 어, 오늘 여덟 살 생일을 맞아서 하여튼 우리 <laughs> 예. 그래서 이제 입학하셔야 돼 이제. 음. 음. 자, 우리 큰아들하고 러브샷 한번 하시고. 예. <laughs> 근데, 근데 이렇게 저기 아들이 아닌 것 같고 어떻게? 어? <laughs> 같이 늙어가네, 같이 늙어가네 이거. 어? 자, 우리 다 같이 우리 생일 축하합니다 노래 한번 부르죠. 자, 하나, 둘, 셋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. 아, 이렇게 어, 어, 요거, 요거, 요거 팔 한번 같이, 같이 이렇게 손만 이렇게 같이 하는 신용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하시면서 우리 각자 이 소원 한번 비시고, 어머니도 소원 한번 비시고 마음속으로. 음.
건강하세요.
네. 우리 선물 증정식이 있겠습니다. 어, 선물이 뭘까요? 한번 우리 그, 그 막내 딸이 한번 선물 한번. 그걸 어떻게 뒤로 하나 앞으로? 응. 어, 앞에서 하나? 좀 앞으로 나와주시고. 야, 놀지 마, 놀지 마시고, 놀지 마. 어, 그거 큰일 나. 열면, 지금 열면 큰일 나. <laughs> 어, 깜짝 놀랐어, 나 열릴까 봐. <laughs> 어, 이 안에 이게 뭐 이상한 게 들어있거든, 지금. 이 길을 막으셔야 될 수도 있어요. 폭발할 수도 있으니까. 어. 자, 그러면, 음. 자, 이거 누가, 누가 이렇게 팍 드시는 거야? 어머니가 푸시는 거야?
엄마, 이거 엄마만 열 수 있는 거야.
어.
여기 엄마만 열으라고 이렇게 써 있거든.
어. 자, 여기 어떻게 써 있냐면, 생신 축하드려요. 엄마만 열어보세요. 엄마만 열어보세요. 자, 열어보세요.
하나, 둘, 셋.
셋. 아니, 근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, 이걸 들어보시면은, 이, 여기에 지금 이게 엄청 들어, 엄청 붙어있어. 예? 엄청 붙어있어, 이게. 어? 그래서 이거는, 그, 또, 어머니 또 오늘, 어?
감사합니다.
아니, 어머니 이거 또 이거 셋이다가 또, 이거 또 주무실 수도 있어, 이거. 예? 어, 이렇게 딱 같이 이렇게, 이것도 이렇게, 어, 이렇게, 어.
누가 양옆에서 잡고 있어줘야 될 것 같아.
양쪽에서, 양쪽에서 이렇게 좀 잡아보세요.
양쪽에서 누가 잡아줘야 될 것 같아.
사진 한번 찍어주세요.
자, 이렇게 다 찍으셨나?
돈 달래. <laughs> 부셔 달래.
응.
돈, 돈, 돈.
어, 돈. 어, 돈 달래. 눈 돌아왔잖아.
근데 이게 뚜껑이 열리는 순간 엄마의 표정이 감사패 받을 때하고는 좀 약간 틀려. 눈이 막 더 초롱초롱해지셨어. 역시 뭐니 뭐니 해도 머니야. 예? 음.
돈이 얼마냐?
그러니까 엄마가 이 세, 이게, 이게, 이게 한 장짜리가 아니야. 이 뒤에 이렇게 또 여러 장이 붙어 있어요, 이게. 그러니까 이거 한 장에 이거, 이게 만 원이 아니고 이 밑에 또 들어가 있으니까 셋이다가 오늘 주무시라고. 어? 네.
잠깐만 나와봐. 엄마 혼자 찍어주게.
이거 잡아 어머니.
자, 됐습니까? 네. 네. 어, 그러면
다음에 다음에 누구야?
다리 뭐 먹었어?
자, 그러면은, 어, 이상으로, 어, 간단하게 우리 강경자 여사님의, 어, 산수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너 언제 줬어? 방금?
할머니한테 한 말씀 하지. 아니, 한 말, 한 말씀 하지, 할머니한테. 아, 긴장하지 말고 그냥 해봐.
어, 할머니, 어, 그동안 저한테 계속 예쁘다고 잘 해주시고 잘 챙겨주시고 어, 앞으로도 무병장수하시고 어, 아프지지 마시고 좀 먹는 것도 좀 잘 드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좀 자주 찾아뵙겠습니다, 할머니. 사랑해요.
네, 감사합니다. 마음에 담은. 너무 가까이 가지 말고.
아니 어머니, 내가 도순 때는 더 멋있는 잔치 해드릴게. 그때까지 건강하게 사셔. 응? 알았지?
음. <laughs> 또 우리 막내 고모 한번. 여기 한 말씀. 이쁘니까, 이쁘니까 내가 하는 거야.
그러니까 아 여기 아니 이 섹시가 여기 왜 왔어?
어? 어.
강경자 여사님 팔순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응, 여기 응.
근데 중요한 건 뭐냐?
아유 고모, 나 장가 한번 더 가려고 그런다.
언니가 열여덟 살 먹어서 우리 집에 시집 와가지고 여태까지 장수하고 사시는 걸 진짜 고맙게 생각하고 내가 엄마같이 생각하고 항상 언니한테 감사하고 보고 싶었고 언니 만수무강하시고 우리 집에도 좀 놀러 오고 언니를 보고 애들을 보니까 너무 감사하고 오빠 생각도 많이 나고 우리 오빠도 살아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
근데 그 옆에, 그 옆에 돌아가시면 묻지 말라 그러던데, 엄마는?
와, 안 돼.
지겹다고. <laughs>
그래도 이런 날에는 오빠 생각나요.
어. 음.
그래 어쨌든 간에 없는 집에 와서 고생 많이 하고 이렇게 집안일 아들 셋 낳아서 이렇게 잘 키워주시고
예.
여자친구는 없어.
감사합니다.
음, 네네, 감사합니다. 네네네.
만수무강하십시오.
아이고, 자, 한 말씀만 해봐.
아, 할머니 이거 팔십 년 동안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.
응, 응,
저희 가을이랑 같이 행복하게 오래오래 같이 살아요.
응. 어, 어.
할머니 사랑해요.
가을이도 같이, 같이 얘기하는 거야? 어이구, 어. <laughs> 어, 자, 우리 큰 며느리 한 말씀 하시고.
어머니, 오- 오래오래 더 건강하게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사세요.
응,
어머니 사랑해요.
음, 네, 감사합니다.
나야 뭐 엄마랑 같이 이렇게 자주 만나니까 건강해서 좋고 엄마하고 첫째 활발해서 좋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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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난 그게 좋아.
그래서, 어, 어.
만 젊잖아. 축하해야지 그냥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 연기 할머니인데요. 연기 할머니 저기 팔순자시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응, 응. 아니, 근데 왜 따님이 이렇게 흰머리가 많어? 이렇게 남편이 고생시키는 거 아니야? 어?
그럼 나한테 죽지.
그치?
그거를 사이, 사이를 가만 놔두나 내가 설마.
그러니까 염색 좀 해드려. 그치? <laughs>
사이가 유행이라니까.
자, 엄마 한 말씀 하세요. 여기다 그냥 가만히. 어, 이거 보고, 이 카메라 렌즈 보고.
누구한테 누구한테 말 말을
아들
저 보지 말고.
어?
딸들아, 고, 아들 딸들아 고맙다 이렇게.
어 아들 딸 아들들 딸들 고맙다.
응, 응. 저 보지 마시고 카메라를 봐, 카메라.
고맙고 고맙고 아들 딸 고맙고요.
렌즈. 어.
아.
됐어, 됐어.